안녕하세요. 구레구레 자질구레 omnyamnyppung입니다. 오늘도 자질구레한 영상 하나 올려볼게요. 오늘은 당산철교와 양화대교 야경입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게 양화대교이고요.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게 당산철교입니다. 당산철교는 전철이 지나다니는 다리죠. 합정역에서 당산역으로 연결됩니다. 건너편 여의도 국회의사당이 보이네요. 잠시 감상해 보시죠. 제가 영상 편집을 가급적 잘 안하고 원본을 중요시하는데요. 지나가는 개소리가 크게 들려서 현장음을 많이 줄여봤습니다.
평소 당산철교와 양화대교가 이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요. 시에서 많이 꾸며놓은 느낌이고 둘이 같이 보니 아주 매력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참고로 다음 영상에서는 여의도 야경을 보여드릴게요. 이건 작년 여름에 찍은 건데 살짝 맛배기로 썼습니다. 아까워서요. 감사합니다. 이상 omnyamnyppung이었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